근접 힐러라.
5, 4, 3, 2, 1.
딜 힐은 지금 확실히 남거든요.
죽어라.
바닥만 맞아서 죽지 않으면 돼요. 그럼 바로 킬이에요.
바닥 피해야지. 생존기 써야 돼.
병원, 천천,
유도.
바닥 피해야지.
똥꼬 찌르기.
너 또 걸렸어.
천천히 만나도 돼.
생존기 써야 돼.
바깥쪽 쏴주고. 같이 마을 준비.
바닥 조심해.
희축,
바닥 피해야지.
항상 바로 나와요, 바로.
재활,
바닥 피해야지. 바닥 조심해.
너무 계속 왼쪽으로 가고 있는데. 다시 되돌아오고 똥꼬 찌르기.
너 또 걸렸어.
피하고. 조심.
바닥 조심해.
천천히 만나도 돼. 바깥쪽 쏴주고.
보스 도발.
관문. 해골.
곧 특수능력.
하고. 한 점 꽉. 한 점 꽉.
정신고리,
너 또 걸렸어.
피하고. 두 명 만나요.
바닥 조심해.
2차 바닥 조심하고. 와요.
실토,
바닥 피해야지.
어, 뭐야. 나 걸렸었어? 아씨, 못 봤네.
생존기 써야 돼.
오케이, 나이스. 이때 제 집에, 제 집.
지휘,
이게 공장에 불러주면서 올리면 안 돼.
바닥 피해야지.
신화는 그러면 안 돼요. 낙진, 똥꼬 찌르기.
너 또 걸렸어.
뒷사람 보고, 만나고, 바깥쪽 쏴주고, 탱커 찾아가요, 복술.
생존기 써야 돼.
같이 말 준비. 이거 점점 우리 왼쪽으로 가는데 이러면 안 된다니까.
바닥 조심해. 바닥 조심해.
저기 빈바닥 써야지, 저쪽. 저 빨리 가서 써줘.
바닥 조심해. 바닥 피해야지.
바닥 조심해. 병원,
아, 그냥 구원 아까 쓸걸. 피가 너무 꽉 차 있어서 안 썼는데.
바닥 피해야지.
아깝다.
너 또 걸렸어.
똥꼬 찌르기. <clears throat> 뭐고. 뭐야, 왜 죽었어? 아, 또 돌 맞았네.
보스 도발.
전부 줘요, 빨리. 관문 깔아주고 새로. 해골로 와요, 해골로. 너무 많이 가지마.
곧 특수능력.
한 점 꽉.
어둠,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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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너 또 걸렸어.
오른쪽 라인 깔아주고. 쭉쭉 와요.
바닥 피해야지.
천천,
생존기 써야 돼.
이거 각도, 오케이. 좋았다.
바닥 피해야지. 너 또 걸렸어.
똥꼬 찌르기. 또 <laughs> 머리 깨졌네. 아, 왜 이렇게 떨어지는 걸 못 피하냐?
생존기 써야 돼.
어? 계속 돌 맞아 죽네. 머리 위에서 떨어지는 거. 같이 맞을 준비. 오른쪽 라인 잘 봐주고. 딱 중앙에 와줘요. 도적 더 뒤로, 더 옆으로.
바닥 피해야지.
바닥 있어도 상관없어. 그렇게 깔면 안 돼.
재활, 희축,
치명상에서 먹어요.
바닥 피해야지. 너 또 걸렸어.
묶어,
관문 깔아줘요.
보스 도발.
이거 더 많이 와야 돼, 이쪽으로. 해골 나와요, 해골. 빨리 일어나고. 관문.
보, 수문.
아직. 타요. 한 점 꽉. 남은 거 대마지 2개 주고. 전고.
정신고리,
꽉 뭉쳐, 꽉.
너 또 걸렸어.
퍼지고. 아니, 꽉 뭉치라니까 4명이나 못 풀었네.
취두,
댕관계 아까워 죽겠네.
바닥 피해야지.
그 왜 안 들어와요?
병혼,
누구야, 회드야?
생존기 써야 돼.
아, 괜찮아. 할 수 있겠지. 일단 버티긴 버텼다. 이러면 더 개이득이야.
바닥 피해야지.
다음 탱 스킬에 제집 꼭 줘야 돼요.
지휘,
다음 탱 스킬에.
너 또 걸렸어.
아이, 모르겠다. 그래, 그래. 나는 말했다.
생존기 써야 돼.
저거 전사 시체 있어요. 어머님.
바닥 조심해.
피하고 그쪽 피해. 같이 말하지로 들어올 준비. 남은 개인 생존기랑 대마지 남은 것도 줘요. 안 올린 거.
바닥 피해야지.
용일님 들어와있죠. 이거 안 들어오는 수만큼 데미지 증가한다니까.
고치,
왜 하나는 또 못 맞췄음? 아, 10%나 남았네?
바닥 피해야지.
생각보다 딜이 안 되는데. 야, 낙진 풀 준비하고.
너 또 걸렸어.
돌 맞았지?
보스 도발.
저 관문 쪽으로 가요. 백관문 타야 돼. 천천히 탈 거야. 준비. 아직, 아직, 아직. 2초에 탈 거야, 2초에.
고 특수능력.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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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탈. 자, 뭉치고. 남은 마나랑 다 털어요.
위험해요.
개인 생존기.
수호.
천천.
묶어.
야, 잡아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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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힘들었다.